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로 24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 또 그분께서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작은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이르기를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몫을 주소서 하니 아버지가 자기 살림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매 그 뒤 며칠이 안 되어 작은 아들이 전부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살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더니 그가 다 탕진한 뒤에 그 땅에 큰 기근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하게 되니라. 그가 가서 그 나라의 국민 중 하나에게 연합하니 그 사람이 그를 자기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니라. 그가 돼지들이 먹는 곡식 껍질로 자기 배를 채우려 하되 아무도 그에게 주지 아니하므로 그제야 그가 정신을 차리고 이르되 내 아버지께는 빵이 풍족하여 나누어 줄 수 있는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나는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내 아버지께 가서 그분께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나이다. 나를 아버지의 품꾼 중 하나로 삼아 주소서 하리라 하고 일어나서 자기 아버지께로 가니라. 그러나 그가 아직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그에게 입을 맞추매 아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아버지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나이다 하나 아버지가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가 그에게 입히고 그의 손에 반지를 끼우고 그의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여기로 끌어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그를 잃어버렸다가 찾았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기 시작하더라. 아멘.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참된 꼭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크리스천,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 성도라고 하면 이 하나님 말씀 분명히 읽고 또 언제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러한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죠. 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인격적으로 극진히 사랑해 주시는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가장 큰 관심, 오늘 본문의 이 제목을 제가 정한 것처럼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만 바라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명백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해하기가 너무나 쉬운 말씀입니다. 어린아이가 들어도 이해하기가 크게 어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단순하고 이 스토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 비유의 말씀이고, 그 이야기의 말씀은 한 아버지가 있었는데 두 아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두 아들 중에서 이 작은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재산 중에서 자신에게 돌아올 몫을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도 굉장히 참 불효를 저지르는 그러한 요청이고 표현이고, 지금 아버지는 유산을 줄 그런 상황이 아니고 살아계신 아버지예요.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지금 오늘 내일 하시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둘째, 이 작은 아들의 이 말은, 표현은 달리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언젠가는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실 몫, 아버지께서 결국 이 세상을 떠나서 언젠가는 나에게 돌아올 몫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몫을 미리 제게 주세요.
그리고 그 아버지도 그것을 허락하시고 아들에게 줍니다. 살림을 나눠줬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며칠 안 돼서 이 작은 아들이 전부 이 재산을 모아서 먼 나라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먼 나라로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자기 재산을 허비했다고 했어요. 이 내가 마음껏 이 재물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내 욕심을 채우고 내 쾌락을 채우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마음껏 행해야겠다. 정말로 그렇게 했죠. 다 탕진한 다음에 그 땅에 큰 기근이 들었어요. 이 세상에는 우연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연이라는 건 없어요. 모든 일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고 창조하신 모든 자연 만물과 모든 영계와 물질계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기쁘신 선하신 뜻대로 다스리시는, 보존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그 땅에 큰 기근이 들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정말 큰 기근이 들어서 그가 비로소 궁핍하게 되어서 그 나라 사람 중에 한 사람에게 연합해서 그 사람에게 참 이 기생하면서, 어떻게든지 내가 이 생명을 명명하기 위해서, 연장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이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그런데 돼지들이 먹는 곡식 껍질도 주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나라 사람도 아니고 지금 자신의 나라에 와서 다 허랑방탕하게 모든 재산 다 탕진하고 아주 궁핍한 상황이 된 이러한 사람, 심지어 그 땅에 큰 기근이 들어서 이 돼지를 치는 이 사람도 어려움이 있었을 것인데, 그나마 참 이를 부리면서 돼지를 치게 하면서 그렇게 이 사람을 쓰려고 했던 건데 이 돼지들이 먹는 곡식 껍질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이 작은 아들이 정신을 차리고 마음속으로 스스로 깨달은 겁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된 거예요. 드디어. 이것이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 우리가 2024년을 시작하면서 가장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일 중요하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예요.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큰 특권이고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그 회개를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역설적이지만 그래서 회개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시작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고 회복되고 형성되는 그 첫 번째 조건이 회개예요. 회개. 물론 하나님께서 이 작은 아들이 죄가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려고 이 기근과 이 어려움과 모든 환경과 여건과 그리고 심지어 이제 마지막에는 깨달을 수 있도록 정신이 차려지도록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내 아버지께는 빵이 얼마나 풍족해서 나눠줄 수 있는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고 있구나. 내가 일어나서 내 아버지께 가서 그분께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나이다. 나를 아버지의 품꾼 중 하나로 삼아주소서. 이렇게 말하겠다고 결심하고 뉘우치는 마음으로 뉘우치고 지금 아버지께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나타나요. 20절에 물론 이미 하나님은 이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사람이 회개하도록 모든 걸 조성하시고 이끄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게 뛰어나는 부분은 20절 말씀에 일어나서 자기 아버지께로 가니라 가니라. 그러나 그가 아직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그에게 입을 맞추매. 이 한 절, 20절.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인지 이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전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간 거잖아요. 뭐 물론 금방 순식간에 아주 방탕하게 이 모든 재산을 빨리 쉽게 허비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 사람은 부끄럽고 도저히 자기가 돌아갈 상황이 되지 않고 부끄러워서 자신이 처한 처지가 너무나 비참하고 그렇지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운 마음으로, 지혜로운 깨달음으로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자 하는 그 마음과 결심을 했다는 겁니다. 결심을 했어요. 얼마든지 교만한 사람이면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의 매를 맞아도 끝까지 교만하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교만하게 나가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끝까지 교만하게 나가고 자존심 끝까지 자신의 자존심 내세우고 자신의 그러한 자의를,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내가 어떻게든 죽을 일은 없다. 내가 뭘 해더라도 난 죽지 않아 하면서 얼마든지 끙끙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지식으로, 경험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시간으로, 자신의 몸과 건강으로 얼마든지 끝까지 교만하게 나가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20절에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난지 모르지만 이 아버지는, 여기서 이 아버지는 비유의 말씀으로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시는 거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고 뒹굴면서 비참한 상황에 빠져 있고 정말 때때로는 교만하게 나가면서 자존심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려고도 안 하고 어떻게든 일을 해결해 보려고 내가 스스로 세상의 방법으로 내가 아는 지인들로 물질로 내가 아는 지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렇게 죄를 짓고 뒹굴고 있는 저 불쌍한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바라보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만 바라보시는 겁니다. 우리만. 여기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벌써 얼마나 매일같이 나갔겠죠. 매일같이. 낮에나 밤에나. 이 아버지가 이 작은 아들이 언제나 돌아올까? 언제나 돌아올까? 이 아버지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예요. 작은 아들이 어떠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돌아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고 낮이나 밤이나 오늘에야 올까 내일이나 올까 이 마음과 초점이 항상 이 작은 아들에게 계속 바라보는 겁니다. 그 오는 길을. 그래서 정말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가운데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그 아들을 바라보고, 예? 발견하고 그토록 기다리고 그토록 기다리고 있었던 그 작은 아들, 아마 상태가 뭐 작은 아들의 모습의 상태가 아니었겠죠. 다 탕진하고 지금 돼지치는 그곳에서 겨우 자기 생명 지금 살리려고, 물론 죄를 뉘우치고 그렇지만 이 모습이 얼마나 헝클어지고 정말 깨끗하지 않고 얼마나 참 추하고 비참하고 더러운 정말 불쌍하고 가련한 그러한 모습으로 오고 있을 것인데, 멀리서도 그 작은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발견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 아버지가 달려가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달려가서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이렇게 우리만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은 친구라고 하셨거든요. 제자들에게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르쳐줬기 때문에, 다 전해줬기 때문에 너희들은 종이 아니요 친구라고 하셨어요. 친구와 같이 친밀하게 주님께서는 손을 잡고 우리와 걸어가고 동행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만 바라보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의 손을 우리가 우리의 내 자유의지로 놓고 내 욕심 때문에 내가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께 집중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는 거지만, 우리 주님은 언제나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도 언제나 언제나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만 생각하시고 가장 큰 관심이 바로 우리에게, 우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이 죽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를 다 쏟아 흘려 죽으실 정도로 사랑하셔서 그 피값으로 사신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 너무나 소중한, 예수님이 죽을 정도로 죽으셔서 살릴 정도로 구원할 정도로 사랑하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요, 참 의외로 굉장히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러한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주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동행하는 것을 모르거나 이거를 놓고 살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의외로 많이. 형식적인 종교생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천에게 우리가 보통 뭐 어떤 모르는 사람을 만날 때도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이런 식으로 질문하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님과의 관계가 어떠세요? 주님과 요즘에 어떻게 잘 친하게 친밀하게 동행하세요? 주님과 교제하세요? 요즘 주님과 얼마나 가까이 지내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드물고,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주님과 참 친밀히 교제하고 있습니다. 주님 손 잡고 가고 있습니다. 영의 눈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은 항상 저를 바라보시고 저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성령님으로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면서 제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어떻게 제가 기도했을 때 응답을 주시는지를 그렇게 친밀하게 교제하는 걸 대답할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천들이 얼마나 많은가, 내가 그런 모습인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정말로 부족한 게 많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의 재림은 정말로 점점 더 다가오는, 가까워지는 이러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아들이 그래서 갔죠. 21절에 아버지, 내가 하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아버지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나이다. 철저히 회개하고 고백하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면서 저를 이제 더 이상 아들이라 불러주지 마시고 종 중에 한 사람으로 대해주세요. 그랬을 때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22절에 자기 종들에게 이르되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가 그에게 입히고 그의 손에 반지를 끼우고 그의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여기로 끌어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인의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그를 잃어버렸다가 찾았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기 시작하더라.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에게 향하신 우리 주님, 인격적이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대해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선한 것만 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는 주님 앞에 배반하고 순간순간 교만해지고 배은망덕하게 행하고 주님 손을 놓고 내 욕심대로 추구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주님께 먼저 여쭙는 것보다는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을 앞세울 때가 너무나 많은데도 또 때로는 그 죄의 열매로서 참 뒹굴면서 곤고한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도 다 떠나고 주님께 대한 응답도 없고 참으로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나를 계속 바라보시면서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면서, 그리고 정말로 우리 주님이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때 우리에게 어떻게 주신다고요? 이렇게 은혜와 복을 부어주신다고요. 우리는 그걸 받을 자격이 없는데 이 아들처럼 우리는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소중하다는 거예요. 가장 귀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서 멀리 주님을 떠나서 주님 앞에 배은망덕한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면서 살았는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할 마음을 주시고 죄가 깨달아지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죄를 철저히 회개하니까 너무나 기뻐하셔서 주님께서 관계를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풍성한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는 주님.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지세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 20절에 보시면요. 내가 사랑하는 자들을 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런즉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 보라, 내가 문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만찬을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으리라. 사랑하는 자들을 책망하고 징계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러니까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고 요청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 앞에서 서서 계속 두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항상 우리가 주님께로 그 문을 열어드릴 때까지 우리 주님은 잠잠히 기다리시면서 사랑으로, 친절함으로, 얼마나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를 부르시는지. 마태복음 5장 4절에도 애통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요. 위로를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애통하면 위로를 해주시는 주님. 시편 34편 18절에서 19절에도 주께서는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가까이 계시며 통회하는 영을 가진 자들을 구원하시는도다. 의로운 자의 고난이 많으나, 의로운 자의 고난 많다고 했습니다. 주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지시는도다. 건지시는 주님. 이사야 66장 2절에 주가 말하노라, 오직 나는 이런 사람 곧 가난하고 통회하는 영을 가진 자, 내 말에 떠는 자를 보살피리라 하셨습니다. 주님 말에 떠는 사람. 그만큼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를 말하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항상 지켜보고 계시고 나만 바라보시고 나를 기다리시고 나와 인격적으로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저렇게 바라시고 기다리시는 주님이시구나. 그런데 내가 어찌 감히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구원을 받은 내가 어떻게 세상의 것으로 주님의 관계를 멀리하고 흩을 수가 있을까? 내가 어떻게 주님께 영광을 가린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손 다시 잡고, 그 잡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해서 정말로 내가 여전히 부족한 부분들, 내가 여전히 주님께 놓지 못하고 있는 것들, 내가 여전히 주님 앞에 자존심 부리고 여전히 사람들 앞에서 여전히 내가 참 부끄러운 모습들, 부족한 모습들, 그 부분을 가지고 회개하면서 주님, 정말 주님 제 마음 아시죠? 정말 주님만을 바라는 삶 살고 싶습니다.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세요, 주님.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알려주신다고 했습니다. 주님 말씀 약속 그 이루어주세요. 기도하면서 간구하면서 겸손히 주님께 순수하게 부르짖으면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만나주십니다. 분명히 만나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오늘 아버지가 달려간 것처럼 달려가세요. 달려가서 손을 잡으시고 껴안아 주시면서 내 그 안에 있는 모든 내 상처들과 아픔들, 고통을 우리 주님이 한 번에 주님의 평강으로 씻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한다. 내가 너를 끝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다른 사람은 너를 배반할지 몰라도 나는 끝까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키고 영원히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면서 우리 주님이 얼마나 이 성령님을 통해서 감동으로 확신으로 말씀을 통해 주시면서 우리를 하여금 회복해서 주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만 가장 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주님의 영광만 위해 모든 걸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는지, 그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 주님만 의지하시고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시고 주님 손잡고 회개함으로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친밀히 인격적으로 교제하시며 주님과 행복하게 풍성한 은혜와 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세상이 주지 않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평안히 주님 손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모든 교회가 다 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만 바라보시는 주님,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믿음이 없고 때때로 주님 앞에 배은망덕한 생각과 말과의 행동을 하면서 내 욕심 취하려고, 내 쾌락을 추구하려고 주님을 일부러 보지 않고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 기뻐하신 일들을 일부러 하지 않을 때가 있는 우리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며 저에게 통회하는 심령, 애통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해 주님 앞에 온전히 납작 엎드려서 우리의 모든 속마음을 다 주님께 꺼내게 하여 주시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참으로 기뻐하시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평강과 은혜와 풍성한 복으로 이 말씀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가장 두려워하고 주님만 사랑하며 모든 영광 주님께만 돌리며 주님만을 위해서 모든 걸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재림이 정말 점점 다가오는 것을 저희가 준비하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과 인격적으로 친밀히 더 친밀히 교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때 주님 풍성한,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말로 할 수 없는 그러한 풍성한 영적인 기쁨과 주님과의 그러한 형통함으로 저희가 기쁘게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